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실생활에서 느낀 매력 도시 서울에 대해 소개할게요.
먼저 서울이 한눈에 보이는 남산은 명소 중의 명소지요. 엔서울타워 정상의 광장에서 전통 무예 공연을 하고 있네요.
산으로 둘러싸인 서울을 조망해 볼게요. 저 멀리 북한산과 북악산이 보이네요. 동쪽에는 국내에서 가장 높은 빌딩인 롯데타워가 보이고요.
남쪽으로 가면 남한산성과 대모산 자락 앞으로 강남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서쪽으로 이동하면 관악산과 여의도가 보이네요.
여의도에서 한강을 건너오면 용산이네요. 서울을 한 바퀴 조망한 것인데 어떠세요? 도시의 품 안에 감춰진 보석 같은 곳이 있다고요? 가볼까요?
북한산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한옥마을이 감추어진 명소입니다.
북악산 아래에 위치한 경복궁은 조선시대 궁궐로, 청와대는 역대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움직이던 역사적 장소입니다. 북한산 조망한 후 자연을 만끽할 수 있어 인기가 높은 둘레길 십 코스.
물소리와 새소리만 들려 도심을 벗어난 산 속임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둘레교에서 바라보는 북한산 정상임을 알려주는 원효봉, 백운대, 만경대, 노적봉을 올려다보며 웅장함도 감상합니다.
서울은 진정으로 사람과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스마트 도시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으로 매료될 뿐만 아니라 스마트 기술로 시민 편의 지원에도 탁월합니다. 우리의 생활을 편리하게 도와주는 여러 서비스가 있죠. 실시간 교통정보를 제공하는 스마트폰 앱과 교통 흐름을 최적화하는 스마트 시스템이 있습니다.
서울은 앞서가는 스마트 시티입니다. 스마트 오피스와 홈네트워크 시스템이 늘고 있으며 에너지 효율성을 향상하고 생활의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명동은 쇼핑의 중심지로 활기가 넘치며 외국인 방문객도 많습니다. 서서 먹는 길거리 음식도 인기가 있고 유명하지요.
서울은 첨단 도시에 걸맞는 아이씨티 대기업과 벤처기업, 다양한 산업 분야 기업들이 많습니다.
다양한 스마트 시스템과 기술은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직원들의 생활 편의성을 증대시켜 일하고 싶은 도시입니다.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는 책 읽기 좋은 날 행사가 진행되고 있네요. 잔디밭의 원색, 야외 빈백 소파에 자유롭게 앉아 책을 읽고 있는 시민들의 모습이 여유로워 보입니다.
생활과 일에 있어서 서울은 기대 이상입니다.
저와 함께 효율적인 온라인 생활 서비스를 체험해 보아요.
온라인 행정처리 시스템을 통해 관공서를 방문하지 않고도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민원서류 발급, 건강보험, 국민연금, 지원금이나 보조금 신청 등이 온라인으로 가능하고
세금 납부, 예방접종 등도 온라인으로 신청이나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녀가 다니는 학교의 정보나 공지사항도 온라인 확인이 가능합니다.
힐링을 위한 기술과 볼거리도 소개해 볼게요. 브이알 기술을 활용한 가상여행이나 스마트 음악 테라피, 첨단 기술을 활용한 공연 등도 즐길 수 있죠. 에이알과 브이알 기술은 디지털 미디어 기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서울에는 특히 미디어 아트 명소가 늘고 있어 광화문 일대에서 실제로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가족 단위 방문객이 많이 와서 미디어 아트에 새로운 문화를 체험하고 즐기는 것도 특징입니다.
동대문 디디피에서 최근 개최한 서울라이트 디디피 가을에서 큰 인기와 감동을 준 미디어 아트 영상을 감상해보세요.
건축물 곡면을 이용한 섬세하고 화려한 작품을 선보이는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매년 대형 백화점들이 벌이는 수많은 엘이디를 활용한 미디어 아트 대전도 도심 내에서 즐길 수 있는 볼거리입니다. 초고속 인터넷과 통신망, 첨단 기술은 서울을 더 편리하고 아름답고 새로운 매력도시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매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실제로 오랜 동안 일하고 생활하면서 느껴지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첨단 기술로 인한 편안함을 조화시킨 복합적인 매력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맞아요. 사계절 푸르른 자연과 다채로운 문화예술, 그리고 일상 속에서도 누리는 스마트한 시스템이 우리가 살아가는 서울의 매력이고 자랑입니다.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경험하고 가지고 있는 숨은 명소와 매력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